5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기도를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20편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오늘 이 시편 120편을 시작으로 해서 134편까지 15편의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그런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The Songs of Ascent라고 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온 세상에 흩어져 사는 그 유대인들이 공동체, 저들의 디아스포라를 이루고 살 때에 저들이 1년에 3번 하나님의 그 절기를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는 그 순례의 길을 걷습니다. 하늘에 보좌를 두신 하나님께서 또 예루살렘 성전에 이름을 두시고 절대 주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십니다. 이 같은 저들의 믿음은 저들의 생명보다도 더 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들이 어디에 살든지 간에 저들의 마음은 늘 예루살렘을 향하고 거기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나아가는 그 순례의 길은 저들의 삶의 존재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나라를 잃고 또 고향을 떠나서 유리방황하는 그 바벨론 유포 이후의 세대들이 이 사회의 그 약자로서 이방 나라에서 애매한 고난을 당하면서 또 모진 아픔과 서러움에 여러 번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평강의 왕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그가 임재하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순례길을 떠나고 싶은 그 마음이 저들을 또한 살게 하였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120편에서도 그와 같은 분위기가 엿보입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도무지 우호적이지 않는 이방 민족 가운데서 나그네와 또 외국인으로서 살면서 멸시천대를 받고 거짓되고 속이는 그 모진 험담 가운데서 인신공격을 당하면서 죽음을 방불케 하는 그 고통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의 화평을 얻는다고 봅니다. 그는 마음의 예루살렘의 평강을 찾아서 순례의 여행을 하리라고 결심을 하는 듯합니다. 모진 시집살이를 살면서 또 친정을 그리워하는 그 어린 며느리의 심정과도 같다고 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이사야 9장 6절에서 장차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을 일컬어서 평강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미가 선지자도 그는 평강이시다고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이 나셨을 때에도 천군 천사들이 찬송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누가복음 2장 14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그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 다시 말해서 평강 혹은 샬롬 혹은 에이레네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주일 저녁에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하시는 그 첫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간에 평강의 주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주의 평강을 때마다 일마다 찾아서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